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운율. 운율은 이제 어떤 챕터라고 보면 되냐면 아까 다섯 가지 카테고리에서 반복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리듬감을 운율이라고 하는데, 운은 특정 위치에 동일한 음운이 반복되는 거고, 율은 소리나 단어가 반복되는 것이다. 뭐 이런 걸 운율이라고. 항상 그래서 개념을 좀 잘 보는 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외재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표면에 드러나는 운율이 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면에는 것들. 그래서 이제 보면 외형률에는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일, 삼, 사, 오. 그래서 치, 이걸 칠호적 가락이라고 해요. 삼, 오, 사, 오 하면서 칠호적 가락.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외재율이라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딱 이 앞에가 일곱 글자, 뒤에가 다섯 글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 음수율이라고 합니다. 숫자. 그런데 음보가 규칙적인 게 있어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건 세 개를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오리다. 그래서 이건 삼음보라고 하고, 이런 걸 일반적으로 민요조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의 정서를 표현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음보죠. 그래서 이런 삼음보만 들어가면 알게 모르게 우리 마음에 딱 와닿아요. 뭐 예를 들면 예전에 노래 중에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그 아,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어, 교포사회에서 들려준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반응이 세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교포들이니까 아줌마들은 박수를 치면서 부르고 있고, 어떤 사람은 눈물만 흘리고 있고, 즐거워하면서 박수 치는 사람도 있고, 아리랑 아리랑 아라 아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이게 삼음보로 되잖아요. 딱 마음이 짠해지는 거예요. 예전에 그 언제더라? 그 남북한하고 같이 단일팀이 돼서 어, 남북한 그 평양에서 그 미모의 여, 응원단들이 오면서 같이, 어, 그게 아시안게임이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무슨 팀, 한반도 팀인가 <laughs> 무슨 팀으로 해서 어, 하나로 돼서 경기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같이 응원가를 부르는데 뭘 불렀냐면 어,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그냥 뭐 그 자체가 감동이었고 그 노래를 부르면서 다 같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하면 이 삼음보가 그렇게 만드는 힘을 갖고 있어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정, 동. 이게 삼음보가 그런 형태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이 형태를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형태를 통해서 알게 모르게 이제 가슴을 후벼 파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민요조를 칠호조 가락을 삼음보라고 많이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음보도 있죠. 사음보는 주로 어디? 시조가 대표적이고 가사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어, 청산리 벽계수야 시감을 자랑마라 일도 창의하면 돌아오기 어렵난 명월이 망고산을 쉬어간들 어떠리 뭐 이런 식으로 사음보 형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가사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래서 사음보의 운율을 취하고 있는 거는 시조와 가사가 되겠고, 삼음보는 이게 민요조 이런 형태가 있죠. 음이율은 음의 위치예요. 어. 음의 위치인데, 그래서 이 앞에다가 가, 같은 걸 두는 걸 두운이라고 하고, 중간에다 같은 걸 두면서 요운이라고 하고, 끝에다 두는 걸 각운이라고 해요. 이러면 운율이 형성이 돼요. 네. 이건 너무 기니까 제가 짧은 형태로 얘기하면, 사랑하는 사람아, 사랑을 하려거든 목숨 바쳐라. 사랑하는 사람아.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사랑은 싸, 싸, 싸 이 두 운을 통해서 사람아, 목숨 바쳐라, 사랑한 사람, 끝에다가 아를 둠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또 운율을 형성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가운데도 마찬가지고요. 음성률은 음성의 고조나 장단, 강약을 통해 일정하게 반복하는, 그래서 보면 이 리을이라는 걸 되게 많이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늘 하늘 하늘을 우러르고 싶다, 이런 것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음성률, 음성이 반복이 되는 걸로 인해서 운율을 형성하는 거예요. 뭐 이건 힘들면 제가 그, 그 청산별곡 중에 그 후렴구 있잖아요. 얄리얄리 얄라샹 얄라리 얄라 얄리얄리 얄라샹 얄라리 얄라 뭐 얄리얄리 얄리얄리 얄리 얄라리 얄라 뭐 이런 형태에서 리을이 많이 들어가니까 운율이 형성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음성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율이 어떤 거냐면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걸 외재율이라고 하고, 그럼 반대로 안으로 드러나는 걸 뭐라고 해요? 내재율이라고 합니다.
뭐 외우진 않아도 되는데, 그래서 음의 숫자를 갖고 있는 게 음수, 음보를 얘기하는 것 음보, 음의 위치, 음위, 그 다음에 소리에 대한 것 음성, 이런 형태가 되겠고. 자, 그럼 내재율에는 어떤 거냐면 표면에는 드러나지 않고 일정한 글자 수의 반복이나 단어의 반복 없이 시를 읽는 동안에 독자의 마음속에 느껴지는 주관적인 운율. 글 쓸 때 시인들은 이런 거 생각하며 쓰거든요. 그리고 시낭송 같은 경우 하잖아요. 네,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곡절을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알게 모르게 이제 운율이 형성이 되는 그런 것들을 내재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율에는 내재율과 외형률이 있는데 이런 어떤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게 만드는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율의 형성을 볼게요. 그래서 동일 음운의 반복, 얄리 얄리 얄라샹 얄라리 얄라, 이렇게 동일 음운의 반복이고요. 글자 수, 어, 글자 수의 반복 칠호조. 그리고 삼음보도 돼요. 네, 반복이 되겠고. 동일한 단어의 반복, 온다, 온다, 온다 반복이 있고요. 음성상징어, 네, 의태어, 음성상징어는요, 의태어도 의성어도 음성상징어입니다. 네, 그래서 주절이 주절이 열리고 아라리, 여기는 전부 다 의태어잖아요. 그래도 의태어도 음성상징어예요. 음성상징어에는 의태어, 의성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동일한 통사구조, 이제 통사구조라는 말은 문장의 구조죠. 여기 보면 어, 주어, 주어가 되겠고, 언제나 매양하면서 부사어가 있고, 관형어가 딱 있으면서, 네, 그 다음에 이다라는 서술어가 딱 나타나는 문장의 구조가 동일한 것을 어, 통사구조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나중에 찾아야 돼요. 네, 유사구조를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선지가 나오면 딱 찾아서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걸 찾아내는 훈련을 시킬 거예요. 예공님한테. 작품하면서 일단은 알고만 계셔, 계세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어, 작품 속에서 적용시키면서 아, 이런 거 찾는 거구나, 이런 거 찾는 거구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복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 겁니다.